여러분, 요즘 배당주 하면 가장 많이 언급되는 종목이 바로 미국의 슈드죠. 꾸준한 배당, 안정적인 성과 덕분에 한국 투자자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한국에도 이런 장기 배당주가 있다면 어떨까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질문에 답해 봅니다. 슈드 말고 한국쉘석유. 만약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월 백만 원씩 한국쉘석유에 투자했다면 과연 지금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일. 한국쉘석유 투자 시뮬레이션. 가정은 간단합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총 백이십팔 개월 동안 매월 백만 원씩 한국쉘석유를 매수합니다. 매수 시점은 매월 이 일 종가, 남는 금액은 다음 달로 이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받은 배당금을 재투자했을 때와 그냥 현금으로 썼을 때를 비교했습니다. 총 투자 원금은 일억 이천팔백만 원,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 배당 재투자 대 배당은 생활비로 썼을 때 비교. 첫 번째, 배당을 재투자하지 않은 경우 총 보유 주식은 사백팔 주, 평가 금액은 약 일억 팔천만 원. 배당금은 십 년 누적 금액 삼천오백육십사만 원으로 세후월 이십팔만 원의 배당금을 받은 셈이네요. 원금은 불었지만 주가가 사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내려가며 꽤 오랜 기간 마이너스를 견뎌야 했습니다. 만약 한국쉘석유가 배당을 지급하지 않았다면 긴 시간을 버티기 어려웠겠죠. 매월 백만 원을 십 년간 재투자하면 월배당으로 이십팔만 원을 지급해준 셈이니 월배당 투자로도 훌륭한 배당주였네요. 두 번째, 배당금을 재투자한 경우 보유주식은 오백오십일 주, 평가금액은 무려 이억 사천삼백만 원. 같은 기간 같은 원금인데 현 투자 자산은 무려 육천만 원 넘는 차이가 생겼습니다. 배당금만 놓고 봐도 놀랐습니다. 세후 기준 약 사천이백만 원의 배당을 받았는데 매월 백만 원을 십 년간 투자하며 월배당 삼십삼만 원을 지급받은 셈이네요. 삼. 왜 이렇게 차이가 났을까? 바로 복리 효과 때문인데요. 주식수가 늘어나면 다음번 배당은 더 커지고 그 배당으로 다시 주식을 사면 또 다음에 배당이 불어납니다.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배당 재투자의 마법이죠. 만약 배당을 생활비로 썼다면 계좌에 일억 팔천만 원이 남았을 겁니다. 하지만 재투자했다면 이억 사천만 원, 불과 십 년 만에 육천만 원 차이라니 정말 크죠. 더 흥미로운 사실은 만약 십 년 전 일시불로 한국쉘 석유를 샀다면 지금 가치는 일억 삼천구백만 원밖에 안 됩니다. 즉 적립식 매수 더하기 배당 재투자가 얼마나 강력한지 잘 보여주는 사례라는 거죠. 사. 슈드 대 한국쉘석유 어디 투자할까? 많은 분들이 슈드 투자에서 배당 재투자가 중요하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런데 이번 시뮬레이션은 한국 주식으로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한국쉘석유는 거래량은 적지만 배당만큼은 꾸준히 지급해온 기업. 미국에 슈드가 있다면 한국에는 한국쉘석유 같은 종목이 있는 셈이죠. 오. 여러분께 드리는 질문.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이라면 배당주 한 번에 몰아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꾸준히 매월 적립식으로 사시겠어요?
들어오는 배당 생활비로 쓰시겠어요? 아니면 장기 성장을 위해 재투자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전략을 공유하면서 배당 투자에 재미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이씨에게 가장 큰 배당이고요. 앞으로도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흥미로운 투자 시뮬레이션을 계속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